웃음 가득했던 첫 출발 기대를 숨겨뒀던 우리 저 노을 넘어 달려가.
안녕하세요, 니키입니다.
이제 나만 믿고 따라와.
낮이 됐건 밤이 됐건 의심 없이 I love you.
별들을 만나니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어.
다행이다.
고쳐서?
맡겼어?
아빠 고쳐줬어. 아빠 능력자. 근데 이 경주 위피 이거 옷 이렇게 경주 위피 에디션 이거 있잖아. 이 친구들 있잖아.
아, 밤에는 잘 안 찍.
들고 가.
근데 여기 색감이 다 비비드해서 너무 예뻐.
근데 여기 참 멋있는 거야.
네, 진짜 미술
그놈의 동영상. 날 어떻게 갔냐면 종류는 못 봤고
야, 뱅쇼 너무 큰데?
나 너무 너무 많이 따랐어.
Cheers.
진짜 이 작가가 뭔가 배경 설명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. 그려줘.
응, 맞아.
왜냐면 나는 외국 소설 잘 안 읽는 이유가 내가 겪어보지 못한 문화와 뭔가 생활들이 다 묻어나 있는데 그걸 내가 못 느끼거든. 근데 이 사람은 그런 어려운 그 문화권에서 쓰는 그런 표현, 뭐 번역도 없이 그냥 다 배경 묘사를 너무 잘하시는
그 시대의 생활상이나 사회적인 이슈들 이런 걸 잘 녹여내면서도 그 엄청 막 부연 설명이라는 느낌이 안 들게 어쩌면 약간 건조하면서도 그렇게 잘
최소한으로 세대를 잘 표현하는 사람인 것 같아.
그런 맥락에서 감정적인 것도 뭔가 좀 되게 애당초 담백한 글인 것 같아.
맞아, 담백했어.
뭔가 어떻게 보면 송파로 갈 수도 있고 되게 그럴 수 있는데 그냥 되게 그냥 전반적으로 되게 담백했던 것 같아.
맞아.
맞아, 다 읽고 나서 해설인가? 뭐 이렇게 있는 것도 이 작가가 너무 많은 걸 서술하려고 하지 않은 이유가 글을 읽는 사람들을 믿기 때문이다.
응,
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었거든.
맞아.
읽는 사람들이 해석하기 마련이다.
사실 불필요한 걸 쳐내고 중요한 것만 남기는 게 더 어렵잖아. 그래서.
뭐 하는 거야? 나 이거 처음 봐. 완벽한 서사다, 완벽한 서사야.
재밌다.
인피니트가 너무 놀랬어. 진짜 콘서트를 한 판 보는 느낌이었어. 너무 신기했어.
아, 엑소가 약간 추억의 노래야?
엑소 노래도 웬만하면 다 알긴 해.
아,
애들이 항상 노래방 가서 엑소를 불러.
그럼 다음에 그거 부르자.
근데
엑소도 한창 좋아했지 내가.
다 좋아. 안 좋아한 게 뭔데?
안 좋아하는 남들이 없어.
대단하다 진짜. 말차를 먹으면서. 너 말차 좋아해? 메뉴가 새로 바뀌었거든.
아니, 이거 가족 사진이세요?
어, 맞아.
대박이다.
이거 자리 안 할 때 나와가지고 <laughs> 화장실 갔어.
박동규.
아님.
전이정?
저는
아, 이정이 좋아하는구나. 이정이 잘생겼어.
아니 우리 노래 커버하는 거 눈을 뜨고 어쩔 수가 없어.
아, 야야, 기다려봐. 나 성훈이.
아니 야, 이정이 애교 개 깎이는 거 알아?
아, 이정이?
어.
처녀자리시잖아.
안 말면서?
<laughs> 처녀자리시잖아.
오늘 비 오거나 이랬을 때 답이 없어가지고 그럼 에이, 일요일에는 딱 괜찮지 않을까요?
아, 미친 거 아니야? 야, 나 이거 진짜 잘생겼다. 야, 찍자. 다른 것도 있어.
이정이 셀카 존나 잘 찍는 거 알지?
아, 진짜 잘생겼다.
아니야.
저기요, 좌판 늘어놓으시나요?
예, 원래 포카 예절이라는 게.
몇 명이야?
그러니까.
아, 맞아. 여기 좀 구경시켜줄까?
응.
아, 이거 악어잖아.
왜? 오타쿠 같아서? 이미. <laughs> 이미 너무 오타쿠 같아. 아, 네 husband가 그린 거야?
데모 틀어주는 거예요.
이분이시라고?
예.
응.
이러시는 거예요.
저는 지금 플리딩 잘 있다.
설마 Let Me In도 방시혁 작사?
내가 볼게. 지금 검색하고 있어. 기다려봐. 야, 이거 진짜 도대체 어디로 Let Me In 할 건지 약간 그런 느낌인데?
그치?
도대체 어디?
나 너무 당황했잖아, 예전에 듣다가. 그치?
야, 야, 이거 심지어 2020년도 노래네?
그거 피버보다 전이야.
더 어릴 때야 이건. 이쪽으로.
Who is here for Valentine's Day? Okay, only a few people. I mean, I love Valentine's Day. There's nothing better than steaks and yeah, okay.